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정동원이라고 정동원. 기막힌 사랑 이게 괴로워도 울지 가슴이 웃음으로 보내 마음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 누가 달래주리. 쓱쓱쓱. 요즘에는 사모님들이 너무 젊어 보이니까 남자들은 폭삭 늙어보고 여자들은 갈수록 젊어지고. 강물 같은 노래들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내려 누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며 왜 강으로 스미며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품겨간 채 느긋하게 잠들어 가는 길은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랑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그 꿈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본결에 반짝이는 눈물을 닦고 울어울어 이틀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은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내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후대의 꽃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참사랑. 예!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랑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그 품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 않으며 본결에 반짝이는 눈물을 닦고 울어울어 이틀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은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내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꽃길 품고 사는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참사랑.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꽃길 품고 사는 그대, 바로 당신, 우리 참사랑. 차렷!
다리는 정렬, 가슴은 안 처지게 꼭 붙들어 매고 머리는 건방을 떨지언정 겸손한 척 착한 척 경리. 아이고, 잠깐 박수 치시 우리 어머니 오늘 저녁 꼭 임신하셔요 어머니. 예. 네, 항상 좋은 말 하시고 그저 박수 안 친 여자도 오늘 저녁 꼭 이혼당하시길 빌겠습니다. 그럼 4주 후에 뵙시다. <laughs> 우리들은 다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가 그걸 귀담아 듣고 있으면 세상 환장해. 제대로 된 소리 없었어. 여기서 사람들 모아놓고 헌법 제1조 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제2조 1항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은 법률로 정한다. 헌법 제2조 2항 대한민국은 법률에 의하여 재외 국민을 보호할 의무를 진다. 헌법 제3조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헌법 제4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헌법 제5조 1항 대한민국은 국제평화 유지에 노력하고 침략적 전쟁을 부인한다. 헌법 제5조 2항 대한민국 국군은 국가의 안전보장과 국토방위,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수령함을 사명을 하며 그 정치적 중립성은 준수된다. 봐봐, 누구 하나가 눈만 딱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 그리고 웃기라고 똥말 부서도 10대는 땡강, 땡강은 싱싱해도 청소년 보호법이 잘못 걸리면 징역하고 20대는 호도, 호도는 따기도 힘들고 따고도 먹을 것도 없고 줄듯 말듯 안 주고 30대는 수박, 수박은 크기도 크지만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줄 때는 약 올리고 주고 40대는 속 이렇게 하는 거 그러는 것이요. 내 맘이 하죠? 봐봐, 인자 좀 웃잖아. 아까 헌법 올 때는 개볼 때는 한 명도 눈만 딱 뭔 소리도 모르고 그런 게 다 웃기려고 한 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자, 이제 6시 30분입니다. 자, 이제 한 곡만 하고, 예, 뭔 노래를 할까? 아, 군사랑은 몰라. 오늘 철이한테 전화 왔는데, 형님, 형님, 몰라, 몰라, 이 노래 몰라. 아, 하무르 파티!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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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건 폼을 잡았다면, 에이씨. 빨리 나가, 나가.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속살짝이게 여행의 길들 세상에 그림에서 자식에게 시집하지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 지옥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귀엽지? 인생이란 헛세를 고서 무엇을 느껴야 하는지 고민하고 방황하는 시간이 다 거짓말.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요 안녕. 왔다가 한 번 인생아 너는 선택 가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은 이별은 아픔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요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더러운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아픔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모두 화이팅! 아이고, 앉아 계신 분들, 또 우리 회장님도 계시고, 또 저쪽 우리 또 우리 영상아 사모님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또 노래 한 곡 연습하려고 몸 좀 풀라고, 이건 저 아마 리허설 영어로 저 식당 가면 세팅, 차로 말하면 워밍업, 몸 좀 풀라고 여러분 인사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 신랑님 안 오셨어요? 아빠요? 아니, 아까 저기 선글라스 마신 거? 아우, 따님이요? 둘이가 누가 언니라고 또 언니, 언니, 언니. 어떻게 보면 딸이 더 들어 보여. <laughs> 환자분, 아니, 실질적으로. 와, 나 처음에 남자가 둘이 왔길래, 야, 엄마지 모르고, 나이가 진짜 좀 젊은데, 세상에 참, 우리 가족들 정말 대단하시다. 얼굴에 웃음도 많으시고, 딸이나 아들이나 얼굴도 쾌활하고. 아유, 아빠 얼굴 좀 보고 싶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이, 어딨어. 돈 5,000원 안 갖고 해수욕장에 구경 나왔냐, 가족들 데리고. 아이고, 쌤, 그지가 따로 없네, 그냥. <laughs> 자, 웃으라는 얘기고요. 자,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고, 자, 분장하고, 자, 우리 8시부터 출발을 합니다. 잠시 후에 진짜 제 모습 찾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워밍업 세팅! 여러분들 리허설했습니다. 차렷 경례. 장수 똥구녕은 바삭바삭, 기름장수 똥구녕은 면제면제, 방울양식 똥구녕은 딸랑딸랑, 콩나물양식 똥구녕은 간질간질, 소금양식 똥구녕은 짭짤하고, 짬뽕집 똥구녕은 빨강짬뽕, 짜장면집 똥구녕은 깜장짜장, 피자집 똥구녕은 조각조각 여덟 조각, 이불집 똥구녕은 푹신푹신, 라면집 똥구녕은 꼬불꼬불, 치킨집 똥구녕은 풍덩풍덩, 아뜨거 아뜨거, 서대문똥, 광화문똥, 남대문똥, 동대문똥, 종로똥, 신통, 방통, 물통, 깡통, 꼴통, 간장통, 게장통, 김장통, 김치통, 기름통, 장부통, 절구통, 소금통, 머리 아플 때는 두통, 이빨 아플 때는 치통, 허리 아플 때는 요통, 무릎에는 관절통, 종아리는 근육통, 니똥 내똥, 항문에는 지질통, 헛가 막가, 각가 막가, 새우가 막가, 헐똥 말똥, 갈똥 말똥, 새우똥 말똥, 누비똥, 할아버지똥, 할매똥, 손자똥, 아버지똥, 어매똥, 애기똥, 똥 같은 인생 되지 말고 나같이 불쌍한 인생 되지 말고 일명 똥타령, 똥 또로동똥 똥똥 떨어떨어동똥 똥똥, 이쪽도 우양우 똥 또로동똥 똥똥 떨어떨어동똥 똥똥.
아휴. 아니 보고도 그렇게 여러분을 보고 뭐냐고 물어보고 내가 뭐라고 할까? 오줌 나오는데요. 세상에서 제일 정신 나간 여자들, 이거 살아있는가 죽어있는가 물어본 여자들. 내가 그러면 저 애들 좀 뒤로 좀, 애들 고개 좀 숙여, 좀만 숙여 좀. 진짜인가 가짜인가 보여주고. 나도 학부형이야. 나도 딸만 셋 있는 나도 학부형이니까 애들 저 어디 형 아버님 되세요? 아니 애들아 뒤로 좀 가라 뒤로. 에? 내 아저씨 쇼 좀 이따 부르면 와. 에? 너도 뒤로 좀만 가 있어. 좀만 가 있어. 에? 고개 숙이고. 에? 좀만 이 숙여, 고개 숙여. 이 보면 안 된 게. 이 숙이고 있어. 아저씨가 들어오면 들어. 이. 애들한테 너는 괜찮아. 어리게 네가 뭐하는 너도 뒤가 있어라. 그래도 좀 쪽팔린 게. 어쨌든 18세 미만은 안 됩니다. 그리고 어디서 소문내지 말고 그냥 그 남자들 너희들은 빤히 쳐다보면 쪽팔려. 고개 숙여. 안 보는 게 나아. 괜히 보고 마음만 상하지 말고. 여자들 18세 이상만 봐. 이런 거 어디서 봐. 고래불이나 온 게 보여주지. 어제 마야 왔어. 마야 송대관 다 왔는데 다들 아이고 이런 거 보여주지도 못 이런 하지도 못하고. 아이고 우리 어저께 우리 마야 우리한테 꼼짝도 못했잖아. 아주 그냥. 우리 부르려면 그래도 나훈아, 조용필, 이미자, 김연자, 최악 남진 정도는 와야지. 어디서 마야하고 송대관 그런 것들이 와갖고. 준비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바로! 세상 이런 걸 찍어요, 형수. 형님, 형수 엄청 쎄꿀이십니다. 요걸 찍고 있어요. 아, 찍지 마. 아이, 찍어, 찍어. 세워, 총! 바로! 남자들 쪽팔려 뒤집어지, 이 새끼들. 우양우! <laughs> 남자들 보지 말라 했잖아. 준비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바로! 일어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바로. 내리긴 바지 한 번만 올려주시. 이제 애들 이제 봐도 된다. 바지 한 번만 올려주지. 미안해, 내가 마이크 때문에 그런 게. 요걸 집어내야지. 아따, 아야야, 천천히.
그래도 참 남자가 마음이 넓네. 아이고, 내 세상에 이거 올려주란다고 이렇게 옷 다 올려준 사람 오늘 처음이네. 그래도 어쨌든 고맙다고 감사의 뜻으로 오늘 모든 분들 복 받으시라고 이렇게 인사 왔으니까 여기서 척척한 얘기, 끈적한 얘기 다 웃기려고 그러지. 여기서 사람들 모아놓고 삼강오륜 서기 26대 진평왕 600년 세상을 살면서 다섯 가지를 지켜라. 충성하라 사군이충, 효도하라 사친이효, 친구간에 믿음이 있으라 교우이신, 싸웠으면 물러서지 말아라 임전무퇴, 살생은 가려서라 살생유태. 뭔 말인지 알겠냐? 모르겠지. 그런 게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웃기는 얘기 한 거니까. 나보다 더 웃기면 난 내년 네가 와서 해. 그럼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그 대신 노래로서 사과의 뜻으로 노래 한 곡 쫙 보내드릴 테니까. 쌀이 말이 백시락이 보리는 봉충이 좁쌀은 색색이 고구마는 땅따라미 돼지는 댕가리 소는 뚝바리 아새끼는 깬새 젊은 층은 직구색 아가씨는 깨끔색 아짐씨는 뜸북색 할마씨는 깜북색 현철가수 아미색 순산날이 짭색 신구헌 놈 십색 구경헌 놈 구엉색 망고는 놈 시방색 구두 찍어 직색 구두 닦고 딱색 배고픈 색 눈 깜빡 갈색 똥색 물색 월세 수도세 전기세 부가세 색 중에는 봉황새 만수분전의 풍년새. 차렷 경례. 박수 치신 분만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시고, 그리고 뭐 해수욕장 오면서 누가 진짜 사모님 진짜 마누라 진짜 부인을 데리고 온 사람이 어디가 있대요. 1년이면은 그런 사람은 세 쌍도 안 돼. 거의 요거 데리고 와갖고 술 먹여갖고 한 번씩 따먹을 목적으로 이런 데 오지. 해수욕장 오면서 누가 마누라 데리고 온 사람이 어디가 있대요. 거의 99%는 불륜으로 봐요. 여기 진짜 사모님 모시고 오신 분 계셔요? 어디? 에라이 모지런 새끼들아. 자랑이라고 손을 번쩍 드냐 이 뭐지. 해수욕장을 애인 데리고 와고 비키니 입혀갖고 몸매 자랑 시키고 술 먹여갖고 모텔에 갈 생각을 하지.
만나니 어디가 잘못됐는지 난 조금 내가 조금씩 가지고 있을 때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을 더 보이는 날 조금씩 멀리하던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 너를 사랑해서만 끝냈네 지금 여기에 난 내 너와 함께 오는 것뿐인데 어느새부터 우리의 믿음이 깨지기 시작했는지 난 알지도 못한 채 어느 밤을 느끼면서 그렇게 만나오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내게서 조금씩 멀어진 것을 느끼며 난 내가 뭘 했었지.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이 더 있었다는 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